오늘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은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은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무엇에 민감하십니까? 무엇에 민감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무엇에 민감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외모에 민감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외모에 신경을 쓰죠. 어떤 사람은 학벌에 민감한 사람이 있습니다. 학벌 이야기만 나오면 예민해지는 사람이 있죠. 어떤 사람은 돈에 예민한 사람이 있습니다. 돈 이야기만 나오면 눈이 반짝입니다. 어떤 사람은 스포츠에 민감한 사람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스포츠만 나오면 그 스포츠에 열광하며 말을 하곤 합니다. 어떤 사람은 권위에 민감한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권위에 도전적이면 화를 내고 그 사람을 짓밟아 버리죠. 오늘 본문에는 권위에 민감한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까? 권위의 문제로. 권위의 문제로 예수님께 따지러 나왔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은 무엇에 민감한 사람입니까? 권위에 민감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종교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심지어 정치적으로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들을 가장 싫어하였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성전 안에 매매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아 버리십니다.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엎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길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말씀하지 않으셨느냐라고 따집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라고 책망하셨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은 예루살렘 성전 사업을 통해서 이득을 얻는 자들이었어요.
그들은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자신들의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제적인 이득뿐만 아니라 권세와 권위를 누리는 터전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이 허락하였던 성전 안에서의 모든 매매를, 모든 장사를, 모든 비즈니스를 다 금하셨어요. 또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거느시면서 가르치셨어요. 그 당시 율법학자들이었던 서기관들과 제사장들과 다른 권세 있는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거니실 때 이들이 찾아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조용히 산책을 하셨다라는 말씀은 아니죠. 다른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 당시 율법학자들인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것과 전혀 다른 권세 있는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권세 있는 가르치심과 성전 정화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그들의 권위에 대한 도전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뭐라고 묻습니까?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라고 따지는 거예요. 이들은 무엇에 민감합니까? 자신들의 권위에 민감해요. 또한 자신들의 이익에 매우 민감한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직접 대답하지 않으시죠. 오히려 되묻습니다. 삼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먼저 대답하라. 그러면 내가 대답하겠다 라고 말씀하죠. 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이 장로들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입니까? 얼마나 권세 있는 사람들입니까? 이들이 서로 의논을 해요. 의논을 하지만 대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을 믿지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들 스스로 말하지 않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다 요한은 참 선지자로 여기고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세례 요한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다른 백성들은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임을 알았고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세례 요한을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세례 요한의 모든 메시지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메시지라라고 인정하지 않았어요. 이들은 실질적으로 누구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세례 요한을 보낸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모든 백성들이 다 인정하는 이 세례 요한을 이들은 인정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권위에 민감하지 않으면서 누구의 권위에는 되게 민감합니까? 자신들의 권위에는 되게 민감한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임을 인정함에도 불구하고 오직 자신들만이 이 세상에서 최고의 권위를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들은 뭐에 민감하였습니까? 세상적인 것에 민감했어요. 백성들조차 하나님께서 보내신 세례 요한을 따르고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신들의 권위에는 민감했지만 하나님의 권위에는 민감하지 못했죠. 자신들의 이익에는 되게 민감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민감하지 않았어요. 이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요, 그들의 권위를 인정받았어요. 이득을 취하는 자였어요. 그들의 이익이나 권위를 비판하고 도전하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의 권위도 이들은 인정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어디에 민감하십니까? 나의 권위나 체면을 공격받으면 대부분 다 민감하게 반응하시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성전의 권위가 무너질 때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신지요. 우리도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들은 성전을 통해서 세상의 권위나 자신의 이익을 취하는 데 사용하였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보이는 성전을 통해서 그들은 권위를 얻었고 그들은 이득을 취하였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성전이죠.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에요. 우리는 이 성전과 같은 우리 몸을 기도의 집으로 만들고 계시는지요. 우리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시는지요. 우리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고 계시는지요. 아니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처럼 우리 몸을 통해서 세상의 명예나 권위나 이득을 얻고자 하는지요. 우리 몸을 거룩한 성전으로 만들고 있는지, 우리 몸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어디에 민감한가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디에 민감한가? 우리는 누구의 권위에 민감해요? 내 권위, 엄마의 권위, 아빠의 권위, 나의 체면, 나의 이익에 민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민감하십니까?
내 자신의 권위나 명성 혹은 이미지에 치명적인 공격이 올 때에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던지고 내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싸웁니다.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명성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하나님의 권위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무너지고 교회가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기능이 무너질 때 그것으로 인하여서 아파하고 눈물로 기도하시는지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권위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온전히 인정받기 위해서 내 몸을 거룩한 성전으로 온전히 드리고 계시는지요. 우리가 민감하게 여기는 재물이나 외모나 자녀들의 출세나 나의 명성은 다 일시적이에요. 잠시 있다 사라지는 거예요. 마치 화장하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그 비싼 화장품으로 그렇게 공들여서 몇 시간 들여서 화장해 놓더라도 언젠가는 지워야 할 때가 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외모도 영원하지 않아요. 우리가 쌓아온 명성도 영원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렇게 지켜왔던 권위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쌓아 모은 재물도 썰물처럼 사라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나의 몸을 영원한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드리고 사용할 때 그것은 영원한 것인 줄 믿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영원한 상급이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권위, 예배의 권위, 기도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보다 오직 자신의 권위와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을 섰던 불쌍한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가 아니라는 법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특별히 한인교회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한국에서 보게 되면 교회의 권위는 무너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도 얼마나 무너져서 짓밟히고 있습니까? 조롱거리로 사용하고 있습니까? 뭐 요새 뭐 개그 프로 가끔 보면은 거기에서도 성경 구절이라든지 찬송가 구절이라든지 뭐 음악이라든지 그 모든 것들을 자신들의 유머나 어떤 개그를 쓰는데 조롱하는데 쓰는 것을 보면서 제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만큼 교회의 권위나 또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떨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믿는 성도들이 자신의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와 하나님의 권위를 우리가 세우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거룩한 성전으로 드리지 않고 우리의 이익과 우리의 권위를 지키는데 사용하였기 때문에 이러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이 온전히 주님의 위대한 권위와 뜻을 세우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 그렇게 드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세우고 성전의 기능을 온전하게 세우고 기도하는 집으로 다시 한번 새롭게 변화시켰을 때 그들은 오히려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 와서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느냐라고 따졌습니다. 그들의 권위에 도전하거나 그들의 이익에 손해를 주었을 때는 이렇게 민감하게 예수님조차 죽이려고 하는 데 앞장서는 어리석은 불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는 그런 모습이 아닌지, 내 자신의 이익이나 내 자신의 체면이나 내 자신의 권위에 도전받으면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권위도 소용없고 따지고 물불을 가리지 않고 온몸을 던지면서 막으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권위와 말씀의 권위와 교회의 권위가 무너졌을 때에는 내 몸을 거룩하게 하나님의 성전인 것으로 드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기 위해서 일어나지 못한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이 땅에 복음의 권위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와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가 이 땅에 편만한 시대가 속히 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몸을 주여 기쁘게 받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주의 영원한 권세와 말씀의 능력이 이 땅에 편만하여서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데 교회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